자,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의 23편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시는 정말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늘 암송하고 또 은혜를 받는 시 맞지요? 이제 그런데 우리나라 말로 읽을 때 평범하게 읽는 것이 아니라 요거를 사투리로 읽으면 감이 확 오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한국 팔도 사투리 버전 있는 거 아세요? 제가 팔도로 다 하고 싶은데 시간은 안 될 것 같고 제가 두 도만 소개해 드려 볼게요. 저 경상도 사투리인데 연습 많이 했는데 될지 모르겠네요. 여호와가 내 목자 아이가 그라이 내 삼아 답답할 게 뭐 있겠노? 그 양반이 낼 시퍼런 풀구디에 자빠뜨리시고 깨끗한 또랑으로 이끄신데이 내 정신 챙기가 옳게 살락하심은 다 그 양반 체면 때문을 안카나? 내 죽을 뻔한 골짜구디에서도 간띠 부어가 댕기는 것도 다 주의 몽디와 짝대기가 내를 지키시기 때문이데이. 그 양반이 내 왼수 죽일 놈은 문디 자식들 앞에서 내 대가리에 기름 팍팍 발라주시고 내를 키워주시니 내 삼아 무슨 걱정이 있겠노? 내 인생이 억수로 복잡해 싸도 저 양반이 맨날 지켜줄긴 깨로 내 삼아 웃자든지 그 집에 딱 붙어가 때리 쥐기도 안 떠날란다. 좀 비슷했어요? 자, <laughs> 이게 연습을 많이 해도 안 되는 것 같아. 전라도로 해볼게요. 아따마 여호와가 시방 나의 목자신디 나가 부족한 거이 뭐 있겠냐이. 그분이 나를 저 풀어부른 물가시로 인도해 뿐이 어쨌을까 지잉한 거. 내가 겁나게 거시기한 골짜구도 겁나불지 않은 것은 주의 거시기가 나를 지켜준다 않카나. 그렇고 아따마 주께서 저 싸가지 없는 놈들 앞에서 내게 밥상을 챙겨주시고 내 대갈박에 기름칠 빡빡 해주신 깨로 내가 참말로 기쁘구마이. 그랑께로 내 인생이 겁나게 거시기 해도 내 그 양반 옆에 오지게 붙어갖고 뒤져도 안 떠날라요. 비슷해요? <laughs> 이게 팔도가 다 있는데 다른 거는 컴퓨터 찾아보세요. 근데 이상하죠? 그냥 읽는 것보다 사투리를 읽으면 그 느끼는 감각이 저는 좀 다른 것 같아요. 그 의지도 분명하고 뜻도 분명하고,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내 삼아 웃자든지 그 집에 딱 붙어가 때려 죽여도 안 떠나란다, 뭐 이러는 거예요. <laughs> 때려 죽여도 안 떠나고요, 붙어 있겠다라는 의지, 뭐 이런 게 있는데, 사실 여러분 이 시는 참 저희들에게 평화를 느끼게 해요. 누가 읽어도 항상 천국 같다, 안정된 느낌을 주고 있는데, 사실 여기 사용되는 단어들은 별로 평화로운 단어들이 아니에요. 이런 단어가 사용됐습니다. 사망, 사망, 죽음이란 단어 여기 들어가 있고요. 거기다 음침한 골짜기. 음침한 골짜기가 뭐가 평화스러워요? 기분 나쁘고 불쾌하죠. 음침한 골짜기. 그리고 또 거기 원수, 왼수 뭐 이런 얘기. 뭐 왼수라는 말도 많이 이제 하잖아요. 그 왼수를 말할 때 이 싸가지 없는 놈들 앞에서 뭐 이러면서 이렇게 이제, 근데 이 단어는 불편한데 사용된 단어는 엄청 우울할 수 있는데 전체적인 느낌으로는요, 우울한 게 아니고 아주 평화를 느끼게 하고 우리 마음에 안정을 주는 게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시를 읽어보면 어떤 그 절대적 평화, 절대적 안정을 느끼게 되는데, 절대적 안정이라는 것은요, 모든 면에 다 적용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다윗의 인생을 연구해 보면 다윗은 크게 말하면 살아생전에 내 목숨이 붙어있는 이 살아생전에도 정말 여호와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시니까, 이런 생각 가운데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것이 살아생전에 느끼는 평강이고 자유였어요. 그런데 살아생전만 느끼는 게 아니에요. 죽음 이후에 앞으로 어떻게 될 줄 압니까? 죽음의 골짜기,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가서 앞으로 어떻게 될 줄 알아요? 그런데 이 다윗은 살아생전뿐만 아니라 죽음 이후에도 나에게 절대 평안이 있을 것이다, 절대 자유가 있을 것이다, 절대적으로 주께서 함께 하실 것이다. 미래에 대해서도 조금도 의심도 없고 염려도 없고 두려움도 없어요. 그러니까 살아생전, 죽음 이후에 한번 문장을 볼까요?
우선 이 다윗이 살아생전에 느끼는 그 자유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부족함이 없대요. 왜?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 내 영혼에, 내 인생에 내 약한 거 다 알고 계시고요. 어리석은 거 다 알고 계시고요. 인간의 한계 다 알고 계시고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이라는 거 다 알고 계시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만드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여호와의 선하심, 인도하심이 있으니까 그 속에 내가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하는데, 사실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이렇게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라고 자유를 느끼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왜 그런가 하면 인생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나요? 다 부족한 것뿐이고 힘든 것뿐이고 우리를 끌고 다니고 우리를 옥죄고, 아니 날마다 태풍 불고요, 염려 근심 없는 날이 없잖아요. 기본적으로 인생에게 있어서 가장 큰 염려, 두려움 문제가 뭐예요? 의식주 문제잖아요. 무엇을 먹고 사느냐, 이것처럼 무거운 주제가 어디 있어요? 우리 청년들 어떤 직장을 가질까, 이런 주제처럼 인생을 힘들게 하는 이 생존, 서바이벌, 이런 문제가 얼마나 심각해요. 그뿐만이 아니고 살아남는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에겐 육체, 이 존재 자체의 본능, 본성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정신적으로도 이 영적인 존재고 또 정신적인 존재다 보니까 삶을 대하면서 인생이란 무엇인가? 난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 건가? 어떻게 살아야 인생을 잘 사는 건가? 이런 데 답을 얻지 못하면요, 인생에 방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주님을 아는 사람들이니까 관계없지만 이게 해결이 되지 않아서 인생을 함부로 마음대로 살다가 마지막 절망하고 스스로 suicide, 스스로 극단적 선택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뿐이 여러분, 이 삶의 근본이 되는 우리 몸, 이 몸은 본체, 본성, 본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인간의 욕망, 이 욕망이 얼마나 우리를 힘들게 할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욕망, 탐심, 탐욕, 정욕, 이런 문제에 누가 자유롭다고 선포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큰 그림 속에서 이 욕망의 문제 해결하는 두 가지, 하나는 뭔가 하면 욕망을 부정하는 거죠. 욕망을 억누르고 욕망을 다스리고 그저 참아내야 돼, 욕망과 싸워야 돼, 이런 한쪽이 있고, 또 하나는 욕망을 채움으로 해소하려고, 욕망을 채우라, 마음껏 즐기고 먹고 마시고 마음대로 다 해라고 말하지만, 이런 욕망을 채운다고 욕망이 사라져요?
예를 들면 정욕, 탐심, 욕망 이런 거는 바닷물 같아서 연구하면 할수록, 탐구하면 할수록, 채우면 채울수록 더 큰 기갈에, 더 큰 갈증에, 더 큰 목마름에 빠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한 가지도 다 채우기 어려운 이런 상황 가운데서 다윗이 말하는 자유는 내 필요를 사소한 것 모든 걸 다 채워서 내가 자유를 누리고 모자람이 없습니다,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런 문제가 아니고요, 가장 중요한 거를 채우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걸 채우니까 다른 모든 문제가 다 시시해지는 거고, 그렇게 나를 힘들게 하지 않는다, 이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건데요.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어떤 부모가 이제 어린 아이를 데리고 여행 많이 가겠죠. 축제, 파티 이제 많이 놀러 가잖아요. 갔다가 이 아이를 잃어버렸어요. 그러면 이 엄마를 잃어버린 이 아이가 얼마나 무서워요. 그럼 이 아이가 울기 시작하죠. 혼자 그냥 막 울어제끼면요, 돕는 사람들 나타나죠. 얘가 부모 잃었나 봐, 경찰에 맡기고 뭐 하겠죠. 그러면 이제 얘를 달래야 되는데 애가요, 엄마를 잃어버리면 울음을 그치질 않아요. 그러면 이제 뭐를 줘도 그냥 그저 울죠. 그 달래는 사람들 안타까우니까 사탕을 줘도 사탕도 집어 던지고, 과자를 줘도 과자도 던지고, 장난감을 줘보세요. 좋아하나? 집어 던지는 거죠. 뭐를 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아이가 나중에 엄마를 만나게 되냐, 그럼 엄마가 그 아이 품에 안고 이렇게 이제 등허리 한번 쓱 만지고 궁둥이 한번 쓱 만져주면, 그러면 이 아이가 엄마 품에서 조금 전에 울었던 거 눈물 싹 닦아주고요. 사탕 없어도 괜찮아요. 장난감 없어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 엄마가 나를 안아주는 거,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충분하고요, 행복하고요, 얼굴에 미소가 피는 거예요. 할렐루야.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소한 많은 문제가 있지만 그런 문제를 채워서 내가 부족함이 없다는 것이 아니고 근본적인 걸 채워주니까, 영적인 목마름, 영적인 갈급함, 창조주 하나님 그분이 주시는 은혜를 내가 경험하고 나니까 그 속에서 내가 그 외에는요 다 지나갈 것이고 시시한 것이고 사라질 것들이 내가 목매고 달라들 게 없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하고 여호와 하나님 한 분 충분하고, 그분이 나의 목자가 되시는데 내가 뭘 더 필요하고 내가 그분 안에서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다른 얘기 해볼게요. 자, 이번에 죽음에 대한 공포로부터의 자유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사실 오늘 이 말씀은 전 세계 장례식장에서 가장 많이 읽혀지는 성경 말씀이세요. 왜 그런가 하면 요 귀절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러니까 죽음의 문턱을 지나갈 때 사냐 죽느냐 장례식 하는 이런 과정에서 죽음이 얼마나 두려워요. 그리고 남아있는 그 유가족들에게도 그 고인이 죽었는데 어떻게 될지 걱정이 왜 안 되겠어요. 그럴 때 이 말씀을 읽으면요, 이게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도 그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 말이요, 그 유가족들에게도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정말 위로가 되는데, 진짜 위로가 되는 거는 이 말씀이세요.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그러니까 내 평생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린 것처럼, 반드시 나를 따르린 것처럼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제 내가 인생 끝나고 나서 하나님 만나게 됐을 때, 여호와 집에 이르렀을 때, 여호와의 집에서 평생 나를 향해서 선을 베푸시고 나를 인자하게 대해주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 무슨 변덕쟁이세요? 절대로 변덕이 없으시죠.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겠죠. 그 사랑받는 그 아들이 여호와 집에 이르렀을 때 나를 쫓아내시겠어요? 무슨 소리예요? 절대 안 쫓아내시죠. 그러니까 나를 품에 안으실 것이고, 나는 그러니까 여호와 집에 내가 영원히 살리로다. 이것보다 놀라운 축복이 어디 있고 이것보다 놀라운 위로 은혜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장례식장에서 당연히 얼마나 큰 위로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 다윗은 구약의 이제 신앙인이지만 구약뿐만 아니라 구약 신학 전체를 통틀어서 성경에 말하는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지금 다윗이 말하고 있는 이 여호와의 집, 천국 신앙, 천국에 대한 교리, 천국에 대한 진리, 천국을 빼버리면요, 우리 기독교 신앙은 잠시도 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당장 무너지는 것이고요, 기독교 신앙은 버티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전체 기독교 신앙에서 제일 중요한 한 가운데 기초 핵심의 천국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예수님이 땅에 오셔가지고 하신 말씀 중 제일 중요한 게 첫 말씀이 뭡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이르렀느니라. 천국을 저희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오신 다음에 그분의 전체 말씀의 가장 중요한 주제가 천국에 대한 주제였었어요. 그리고 천국이라고 하는 거는요, 천국, 헤븐 혹은 파라다이스 혹은 하나님의 집을 말하는 건데 여호와의 집을 말하는 거잖아요. 자, 천국이 없으면요, 여러분, 하나님도 안 계시는 거예요. 천국이 없는데 하나님이 거하실 장소가 없는데 무슨 하나님이 거하세요? 그러니까 첫 천국이 없으면요, 여호와의 집이 없으면요, 하나님도 부정되는 거예요. 더 중요한 거, 우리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거, 그것이 뭐겠어요? 구원의 교리잖아요. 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고는 하나님 나라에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랬는데, 그 하나님 나라가 부정된다면, 아니 천국 갈 데가 없는데 뭐하러 거듭나요? 여기서 갈 데가 없는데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이유가 거듭나야만이 천국에 갈 수 있으니까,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새로운 영혼으로 변화되기 위해서, 천국 백성이 되기 위해서 내가 구원받고 회개하고 변화되고 새로운 사람이 되는 건데, 내가 저기 갈 천국이 없어요 지금. 근데 뭐하러 내가 여기서 힘들게 변화받고 뭐 거듭나고 이건 내가 왜 해요? 그런 의미가 전혀 없잖아. 변화한들 무슨 의미가 이렇게 갈 데가 없는데. 그러니까 전체 기독교 신앙에서 아주 중요한 것은요, 천국을 빼버리면 기독교 신앙은 서 있을 수가 없는 것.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천국에 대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천국에 대한 얘기를 얼마나 많이 하셨어요. 그 주님의 문제는 뭔가 하면, 당신은 천국에서 왔으니까 천국을 너무 잘 알지만 이 사람들은 한 번도 천국 가본 사람들이 없어요. 이런 사람들에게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사실대로 말하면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미 가지고 있는 지식 속에다가 경험 속에다가 간증 속에다가 비유를 통해서 말하게 되면 자기들이 해석해서 이해가 될 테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비유로 천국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 비유 중에 성경에 가득 차 있는 비유 중에 이런 비유도 있죠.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그랬어요. 저 밭에, 겉으로 볼 땐 그저 버려진 밭이에요. 근데 그 밭 속에 정말 중요한 보물들이 가득 차 있는데 아무도 몰랐는데 누가 나중에 그 사실을 알았어요. 그러면요, 얼마나 기가 막힌지 자기 재산 다 팔아와서 저 밭을 살려고 하지 않겠느냐? 무슨 얘기예요? 천국에 대해 모를 때는요 관심도 없고 그저 뭐 중요하지 않았는데, 천국에 대해서 눈 뜨고 나니까 이게, 이야, 이 어마어마한 축복이, 이 평강이, 이 위로가, 이 진리에 새로운 삶의 가치를 주는, 인생을 변화시키는 모든 걸 다 걸어도 아깝지 않은 어마어마한 진리, 생명, 이걸 발견하는 순간에 누가 최선을 다하지 않겠느냐. 자기 천국에 대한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중요한 건 이제 이겁니다. 이뿐만도 아니고 주님께서 무슨 뭐 열처녀 비유, 포도원 비유, 겨자씨 비유, 드라크마 비유, 이렇게 각종 비유를 말씀해 주시는 이유는 천국이 너무도 분명한데 사람들이 모르니까 어떻게든지 간에 알게 하려고 또 믿게 하려고 설명하시는데 모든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다 믿는 것이 아니라는 것. 주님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똑똑한 사람들은 안 믿어서 오히려 그들이 못 올 수 있다, 이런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1980년대 프랑스 파리에서 정말 세계적으로 유명한 지성인이 이제 병원에 입원했는데 당시에는 고칠 수 없는 이 폐수종으로 이제 병원에 입원했어요. 그 본인이 이제 곧 죽게 된다는 걸 아는 겁니다. 근데 이분이 그렇게 유명한 철학자고 지성인 엘리트였는데요, 죽는 게 무서워서 죽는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갑자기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거죠. 뭐 그동안에 이성, 뭐 인텔리, 지식, 지성 그거 다 소용없고요. 이제부터 악을 바락바락 쓰면서 의사들에게 살려내라고, 이것도 못 살리면서 의사냐고 막 하간 막 악을 바락바락 쓰는데 너무 정말 처참하게 정말 글자가 바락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내도 가까이 가지를 못하고 그 치료하는 분들도 방법이 없으니까 그저 그 모질게 하는 그 모습을 다 그냥 지켜봤는데 결국은 한 달 만에 그분이 죽었어요. 근데 그분이 죽고 난 다음에 이분이 워낙 유명한 분이기 때문에 그 죽음에 대해서 그 파리 시내의 신문사들이 그 문제를 다루게 됐는데, 그분이 누군가 하면 당대 전 세계에 큰 영향을 주었던 지성인 철학자 사르트르였어요. 사르트르, 장폴 사르트르. 이 사르트르가 그동안에 얼마나 많은 책, 글, 특별히 자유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얼마나 많은 책을 쓰고 글을, 수필을 썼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뭐 하나님 뭐 거기 매이지 말라고 무신론 얘기하면서 신 모르는 영역 하지 말고 인간의 존엄성, 자유, 권리, 자유. 근데 막상 자신이 죽음 앞에서는 자신의 생명을 본인이 해결할 수 없는 한계에 도달하게 되니까 죽음의 공포를 이기지 못하고 그 두려움에 벌벌 떨면서 죽음의 포로가 돼서 그냥 살려내라고 악을 쓰다가 비참하게 죽은 이 모습을 보면서 신문사들이 이런 주제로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사르트르가 왜 이렇게 죽어야 하는가?
또 다른 신문사는 지성인 철학자의 말로가 이토록 비참한 이유는 무엇인가, 이런 주제로 이제 신문 사설 칼럼 막 실리고 이렇게 했는데, 한 신문에 다른 독자가 이제 신문 투고를 하나 했어요. 이런 내용으로 투고했는데 여기도 신문에 실렸어요. 이런 내용입니다. 사르트르의 말로가 그렇게도 비참했던 이유는 사르트르에게 돌아갈 고향이 없었기 때문이다. 예. 사르트르가 자기 죽는 거는 다 확실해졌는데 막상 죽음을 코앞에 두고 보니까 돌아갈 데가 없는 거예요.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죽음 저편에 대해 전혀, 전혀 모르고 그동안 신은 부정해 왔었으니까 이 망망한 무지 흑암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죽음의 포로가 돼서 두려움의 포로가 돼서 이렇게 발악을 하고 비참하게 인생을 끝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같은 시대에 또 다른 아주 지성인이 있었어요. 이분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친 분입니다. 이분 독일 분이세요. 이분 독일 사람이지만은 자기들 독일이 정말 잘못하는 거 알았습니다. 히틀러가 전 유럽, 전 세계를 파괴하는 걸 보면서 이건 너무 잘못된 거 알았어요. 그래서 히틀러 반대 운동을 하다가 발각이 돼서 이제 그 포박이 됐고 결국은 재판을 통해서 사형 선고를 받았어요. 이분이 사형 선고를 받고 이제 사형을 기다리고 있는데 어느 날 간수가 감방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직감적으로 오늘이 그날이구나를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간수에 이끌어 나가다가 잠깐만요, 간수 손을 뿌리치고 동료들을 향해서, 동료 사형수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프렌즈 뭐 이렇게 말하면서, 친구 여러분, 이제 나에게 죽음이 왔소. 그러나 기억하시오. 죽음은 끝이 아니고 새로운 시작이요. 주님께서 나를 위해 예비하신 아버지의 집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인사하고 나갔어요. 그러니까 죽으러 나가는 사람인데 죽으러 나가는 사람 아니고 식당에 밥 먹으러 가는 사람처럼, 옆방으로 문지방 지나가는 사람처럼 이렇게 평안하게 인사하는 모습이 얼마나 감동이 됐는지 남아있는 모든 사람들을 오히려 위로할 수 있고 안정을 느끼게 하는 아주 유명한 일화로 지금 남아있는데, 그분이 누군가 하면 본회퍼라는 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보세요. 똑같이 죽음을 앞에 두었는데 똑같이 지성인이고 똑같이 모든 사람에 영향을 주는 훌륭한 분들인데, 한 사람은요 죽으면서 발악을 하고 안 죽겠다고 못 죽겠다고 살려내라고 무섭다고 벌벌 떨고 비참하게 끝나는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죽음 앞에서 전혀 두렵지 않게 아주 초연하게 그저 그냥 산책 나가는 기분으로 걸어가는, 이 차이가 뭐겠어요?
어떤 차이가 이렇게 많은 정말 다른 모습을 보일 수 있겠습니까? 결국은 한쪽은 무신론, 이 아름다운 우주, 아름다운 세상, 생명으로 가득 찬, 생명의 경외감으로 가득 찬, 인간의 능력으로 만들 수 없는 오미한 진리로 가득 차 있는 이 우주를 바라보면서도 하나님을 부정하고 무신론을 주장했던 그런 사람이 사르트르였었고, 또 한 사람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 이 차이가 이렇게 인생을 다르게 만드는 줄로 믿습니다.